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선고 이공이사 후 일공팔 이오 판결. 사건명 거절 결정 특. 일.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공유자가 특허 거절 결정 등에 대한 불복 심판에서 기각 심결을 받은 경우 공유자 중 일 인이 단독으로 심결의 취소를 구할 수 있는지 여부. 적극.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발명한 경우에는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공유한다. 특허법 제삼십삼 조 제이 항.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공유에는 특허법의 다른 규정이나 그 본질에 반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민법상 공유의 규정이 적용된다. 특허법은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공유인 경우에는 합일적으로 확정되어야 할 필요성에서 특허 출원 및 특허청 심사관의 특허 거절 결정 등에 대한 심판 청구를 공유자 모두가 공동으로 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나 특허법 제사십사 조 제백삼십구 조 제삼 항 특허 거절 결정 등에 따른 심결 취소의 소를 공유자 모두가 공동으로 제기하여야 하는지에 관하여는 아무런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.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공유자 중 일 인이 단독으로 특허 거절 결정 등에 대한 심결의 취소를 구하는 소를 제기하더라도 그 소송에서 심결을 취소하는 판결이 확정되면 취소의 효력이 다른 공유자에게도 미쳐 특허심판원에서 공유자 모두와의 관계에서 심판 절차가 재개되고 행정소송법 제이십구 조 제일 항 심결 취소 청구를 기각한 판결이 확정되어 심결이 유지된 경우에는 심결에 불복하지 않은 다른 공유자의 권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그런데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공유자 모두가 공동으로 특허 거절 결정 등에 대한 심결의 취소를 구하는 소를 제기하여야 한다고 볼 경우 공유자 중 일 인이라도 소의 제기에 협력할 수 없는 경우 나머지 공유자가 권리 행사에 장애를 받거나 그 권리가 소멸되어 버리는 부당한 결과에 이르게 된다. 따라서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공유자가 특허 거절 결정 등에 대한 불복 심판에서 기각 심결을 받은 경우에 제기하는 심결 취소의 소는 심판 청구인인 공유자 모두가 공동으로 제기하여야 하는 고유 필수적 공동소송이라고 할 수 없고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의 공유자 중 일 인이라도 그 권리를 방해하는 심결이 있는 때에는 권리의 소멸을 방지하기 위해 단독으로 심결의 취소를 구할 수 있다.
이. 소송 대리권에 흠이 있는 사람이 행한 소송 행위에 대한 추인의 효력 및 이러한 추인을 상고심에서도 할 수 있는지 여부. 적극. 무권 대리인이 행한 소송 행위 중 일부의 소송 행위만을 추인하는 것이 허용되는지 여부. 원칙적 소극. 민사소송법 제구십칠 조에 따라 소송 대리인에게 준용되는 같은 법 제육십 조에 따르면 소송 대리권에 흠이 있는 사람이 소송 행위를 한 뒤에 보정된 당사자나 소송 대리인이 이를 추인한 경우에는 그 소송 행위는 이를 한때에 소급하여 효력이 생기고 이러한 추인은 상고심에서도 할 수 있다. 무권 대리인이 행한 소송 행위의 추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송 행위의 전체를 대상으로 하여야 하고 그중 일부의 소송 행위만을 추인하는 것은 허용되지 아니한다.